손흥민에 대한 이강인의 하극상 사건 후폭풍이 엄청나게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강인에 대한 비난 여론도 거세지만 지금 손흥민의 SNS에서도 악플 폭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강인이 집중 포화를 당하자 손흥민에게 입장을 밝히라는 일부 이강인 팬들의 강경한 요구가 있었고 18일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까지 손흥민 선수가 갈등을 푸는 모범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강인 사건 보도 이후 손흥민을 비롯해 황희찬, 김민재 등 핵심 선수들은 아무런 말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히 우발적으로 잠시 벌어진 일이 아니라 손흥민을 비롯한 고참급 선수들은 이 상황을 심각하게 보고 있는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그냥 화해하고 쉽게 지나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 사건이 아니더라도 그동안 대표팀 내에서 이강인의 언행이 문제가 되었다고 했는데 이것은 과거 소속팀에서도 여러 증언이 다시금 회자되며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한 커뮤니티에서는 1년 전 이강인의 인터뷰를 눈여겨보았습니다.
네.
그러게 모르겠어요, 잘.
인터뷰어가 국가대표팀에서 인싸이고 형들에게 많이 사랑받아 좋겠다고 묻자 이강인은 그렇게 보일 수밖에 라고 말하면서 의문증을 안겼습니다.
근데 축구 거기서는 인싸잖아요. 형들한테 사랑 많이 받고. 막내 막내라고? 막내.
인터뷰어가 무슨 의미라고 되묻자 실없이 웃었습니다. 이것은 밖에서 보이는 것과 달리 다른 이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게 아니냐는 의심을 낳았습니다. 이강인은 과거 올림픽 대표팀에서도 3살 많은 김재우에게 경기 후 그게 축구야? 네가 뭘 잘했어? 라고 말하는 장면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이강인이 이렇게 행동하는 게 한두 번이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당시 이강인은 축구형, 막내형이라고도 불렸는데 이것이 좋게 표현해서 그렇지 위아래가 없고 건방진 태도 때문에 나온 것이라고도 했습니다. 또한 이런 이강인의 태도는 국가대표뿐만 아니라 소속팀에서도 다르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과거 국내 팬들은 발렌시아에서 이강인을 방출할 때 한국의 최고 유망주 이강인의 편에 섰습니다. 당시 귀 기울여 듣지 않았지만 이제서야 호세 보르달라스 전 발렌시아 감독이 이강인을 공짜로 내보내야 했던 이유를 납득하고 있습니다. 당시 호세 감독은 이강인은 매우 나쁜 팀원이라고 말했습니다. 감독뿐만 아니라 팀 동료들이 그를 나쁜 팀원이라고 말하며 압력을 가했다고 했습니다. 팀원들이 팀의 막내인 이강인을 방출하라고 말할 정도로 분노했다고 했는데 당시 발렌시아 주장이었던 호세 가야와도 싸웠다고 했습니다. 호세 가야는 발렌시아 유스 출신으로 1군에 올라와 주장을 맡았는데 팀 내에서는 충성도 높은 선수로 가장 큰 신뢰를 받는 선수였습니다. 그는 스페인 국가대표에도 발탁되며 유로 2020에서 팀의 4강 진출에 결정적인 공헌을 할 정도로 뛰어난 선수였습니다. 그런데 발렌시아 시절 프리킥 상황에서 가야가 차려고 하자 이강인이 정색하며 대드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이강인이 프리킥을 얻어냈는데 키커를 찾는 과정에서 이강인이 공을 뒤로 숨겼습니다. 팀의 주장인 가야가 프리키커였는데 이강인이 욕심을 낸 것입니다.
이강인은 가야에게 자신이 프리킥을 차겠다고 대들었고 서로 언쟁이 벌어졌습니다. 당시 팀 내 존재감에서는 가야가 압도적이었습니다. 결국 팀의 최고참격인 다니엘 바스가 이강인의 공을 뺏어 가야에게 주었고 결국 가야가 프리킥을 찼습니다. 이후 이강인은 후반 시작과 함께 경기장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이를 못마땅하게 본 감독이 교체해버린 것입니다. 당시 이강인 가야가 스페인판 트위터 트렌드에 올라왔는데 스페인 매체 에데스 마르케는 포지션과 킥 능력을 볼 때 이강인이 차는 것이 논리적으로 맞다는 의견이 있다. 하지만 서열에 의해 가야가 프리킥을 찼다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도 이강인의 킥 능력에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대놓고 주장과 고참들에 맞서 말싸움을 하면서 프리킥을 차려는 행동은 팀의 조직에 큰 균열을 주었습니다. 당시 팬들은 이강인은 응석바지로 자른 것 같다. 강인은 여기가 놀이터인 줄 아나봐. 가야가 차려고 하니까 공을 숨기네. 바스가 와서 공을 빼앗았어. 라커룸의 위기가 어떤지 상기시켜준 거야 라고 말했습니다. 경기 종료 후 그라시아 감독은 관련 질문에 우리는 각각 상황에 맞는 프리키커들이 있다. 다만 여기서 밝힐 수는 없다. 또다시 비슷한 상황에서 같은 장면이 나온다면 우리 팀에는 미래는 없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말은 여러가지로 해석될 수 있었지만 이 사건이 벌어지자 바로 이강인을 뺐기 때문에 주장에게 대드는 이강인 언행에 대한 비판처럼 들렸습니다. 발렌시아가 당시 라리가 최고 유망주로 꼽히는 이강인을 경기 안 내보내고 한 푼도 받지 않고 방출한 이유가 바로 이강인이 팀의 조직을 무너뜨리는 존재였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이번에 손흥민을 비롯한 고참 선수들에게 대들며 결국 팀이 하나된 정신력에 큰 타격을 주어 아시안컵을 망치게 한 것과 다르지 않다고 했습니다. 이강인은 사건이 보도되자 인스타그램에서 사과했지만 24시간이면 자동 삭제되는 스토리의 입장문을 냈다는 것에 진정성이 의심된다고 지적받았습니다. 무엇보다 4강 전날 손흥민과 충돌 후 손가락 부상을 입었는데 다음날 경기 전 이강인의 동료들과 물병을 가지고 장난치는 모습에 더욱더 분노했습니다. 또한 아시안컵 논란 이후 복귀전에서 이강인은 경기장에 휘파람 불고 웃으며 입장하는 장면을 보고 일부 팬들은 물병 던지기 때와 비슷하다며 분노하기도 했습니다. 국내 네티즌들은 사우나 가는 줄 껄렁껄렁이라며 국내 비판적인 여론에서 자숙하지 않는 모습에 어이없어했습니다. 이번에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하극상을 벌인 사건은 지금 아르헨티나에서도 크게 보도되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챔피언스리그 바이에른 뮌헨과 라치오의 생방송을 중계하던 아르헨티나 축구 해설가는 탁구 게이트를 언급하며 믿을 수 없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해설가는 이 사건에 대해 비교하자면 최고 스타와 대중의 관심을 받는 유망주, 즉 메시와 훌리안 알바레스가 서로 치고받고 싸운 격이라면서 손흥민의 화를 못 참은 것인지 아니면 엄청 착하다고 알려진 손흥민을 저렇게 화나게 만든 건지 무엇인지 모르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옆에 앉은 캐스터는 손흥민을 더할 나위 없이 착한 선수라고 설명하며 손흥민을 두둔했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도 지난해 11월 비슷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의 북중미 월드컵 남미 지역 예선 5차전 경기였습니다. 최근 분위기가 좋은 아르헨티나의 승리가 예상됐지만 경기는 예상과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우루과이가 선제골을 터뜨리고 누네스의 추가골이 나오자 경기는 치열해졌습니다. 전반전 중반 아르헨티나와 우루과이 선수들과의 신경전이 충돌로 이어졌는데 이 상황에서 PSG 소속 2001년생 이강인과 동갑내기 동료 우가르테가 아르헨티나 데폴에게 강도 높은 욕설을 했습니다. 데폴은 1994년생으로 욕설을 뱉은 우루과이 대표 우가르테보다 7살이 많았는데 너무 심한 욕설을 하자 데폴은 우가르테의 가슴을 강하게 밀쳤습니다. 결국 메시도 우루과이 올리베라의 멱살을 잡는 상황까지 벌어졌습니다. 경기 후 메시는 분노했습니다. 메시는 난 내 생각을 말하는 걸 선호하지 않는다. 하지만 젊은 선수들은 어른들을 존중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힘든 경기를 해도 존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우루과이 선수들은 그런 것들을 배울 필요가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메시는 축구 선수로서 고참 선수들을 존경하는 기본적인 태도에 대해서 말한 것입니다. 이것은 이번에 나이가 많고 팀의 캡틴 손흥민에게 되든 이강인에게도 해당되는 말이었습니다. 클린스만에 이어 헤어축구 수석코치까지 이번 아시안컵 탈락이 손흥민 이강인 갈등이 결정적 이유라며 마지막까지 선수 탓을 하고 떠났습니다. 이강인 측에서는 손흥민에게 주먹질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고 했지만 헤어축구 수석코치는 감정적인 주먹 다짐으로 팀 정신에 영향을 미쳤다라고 말했습니다. 국내 유력 매체들이 보도한 주먹질은 이제 기정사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이번 손흥민과 이강인 사건에 대해서 질문받자 소니는 소니고 그는 리더였으며 리더가 되면 때때로 총구에 맞닥뜨리기도 한다. 소니가 리더십을 발휘했다는 것은 알고 있다. 리더십이란 바로 그런 것이다. 리더십은 인기를 얻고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라 옳지 않다고 생각하는 걸 발견했을 때 그룹을 위해 최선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며 맞서는 것이다. 난 그에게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지지했습니다. 이강인이 아시안컵 이후 소속팀 PSG의 첫 복귀 경기에서 국내 중계사가 이강인을 지워버렸습니다. PSG는 18일 리그앙 22라운드 낭트와의 원정 경기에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날 이강인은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해 후반 16분 우스만 뎀벨레와 교체될 때까지 61분을 뛰었습니다. 경기 이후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경기 중계사인 쿠팡플레이 화면을 주목해서 보았는데 그동안 이강인을 앞세워 PSG 경기를 적극 홍보해왔지만 이날 경기 관련 화면에는 이강인 그래픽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이강인을 광고 모델로 쓴 KT도 포스터를 내리고 아라치 치킨 홈페이지 메인에서도 이강인이 사라졌습니다.
이강인을 모델로 기용한 KT는 하극상 논란 이후 불매운동에 휘말릴 것을 우려하며 진행하는 프로모션을 조기 종료하는 수순에 들어갔습니다. 수많은 네티즌들이 이강인이 출연한 KT 유튜브 광고에 이강인 광고 안 내려서 위약금 내더라도 인터넷과 통신사 갈아탈 것, 이강인이 광고하면 바로 계약 해지한다 라는 등 크게 반발하며 행동에 옮길 움직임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또 영세한 프랜차이즈 치킨업체 아라치 치킨도 난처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을 중심으로 판매하는 삼화식품이 운영하는 회사로 이번에 이강인을 모델로 채용해 광고 효과를 보려고 큰 지출을 감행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사태에 광고 효과는커녕 이미지에 엄청 큰 피해를 입고서 공식 홈페이지에 이강인의 광고 이미지를 삭제했습니다. 팬들은 아라치 없는 형편에 돈 좀 썼는데 개불쌍하네. 동네에 매장 있음 한 마리 팔아주려고도 했는데 없더라. 광고는 이미지임, 주먹쥐 유무를 떠나서 하극상 이미지, 싸가지 없는 이미지 이미 박혀버렸는데 광고주 입장에서는 리스크질 이유가 아예 없지. 하극상 이미지 모델은 쓸 수 없지 라고 반응했습니다. 또한 이강인이 소속팀인 파리 생제르맹 동료들과 함께 등장한 파리바게뜨 광고에는 비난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파리바게뜨 측은 이강인을 모델로 기용한 게 아니라 소속팀인 파리 생제르맹과 계약을 체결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현재 파리바게뜨는 16일부터 이강인 포스터를 매장에서 철거한 상태입니다. 이강인은 광고 계약 취소와 위약금까지 물어야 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 업계에선 최악의 경우 수십억 원의 광고 위약금이 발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한 PSG도 지금 엄청난 손실을 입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전세계 매출 3위로 한국이 올라서자 PSG는 한국에 놀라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PSG가 한국 팬들을 위해 올 3월 강남구 도산공원에 PSG 플래그십 스토어를 오픈하는 것이었습니다. 플래그십 스토어 형태로 PSG가 매장을 운영하는 것은 프랑스, 미국 이후 한국이 처음인데 규모도 엄청나다고 했습니다. 5층 건물로 각 층마다 56평에 달하는 것으로 전해졌고 해당 건물에서는 카페도 운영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3월 오픈인데 최악의 상황이 발생해 최소 수십억의 피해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내 축구 팬들은 지난 주말 아시안컵 이후 펼쳐진 손흥민과 황희찬이 맞붙는 코리안 더비를 주목했습니다. 현지에서는 한국 축구 팬들이 5천여 명이나 몰리며 변함없는 한국인들의 축구 사랑을 느낄 수 있다고 했습니다. 경기 후 손흥민과 황희찬이 라커룸에서 만나는 장면에 많은 이들은 울컥했습니다. 국내 팬들은 변함없이 국가대표 캡틴 손흥민을 지지하며 황희찬에도 응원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현지에서는 한 한국 여성 팬의 유니폼이 화제가 되며 한국 축구팬의 클래스를 보여줬다고 했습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